현대자동차의 전기차 신공장 준공을 앞두고 울산시가 기업 현장지원 TF 회의를 열었습니다. 오늘 열린 회의에서는 신공장 준공 준비 상황이 보고됐고, 인허가와 기반시설, 현장 애로 등 기관 간 조율이 필요한 사안을 중심으로 협업 방향이 논의됐습니다. 전기차 신공장은 미포 국가산단 내 오십오만 제곱미터 부지에 이조 삼천억 원이 투입된 민선 팔 기 첫 대규모 투자 사업입니다. 올 연말 준공 예정이며 내년부터 연간 이십만 대의 전기차를 생산하게 됩니다. 울산시는 준공 직전까지 티에프를 통해 기업 지원 공백이 없도록 점검하고, 준공 이후 초기 가동 단계에서도 통합 지원 체계를 유지한다는 계획입니다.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기업이 흔들림 없이 공사를 추진을 해서 계획대로 공장이 가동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소홀함이 없게 현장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현대차는 전기차 신공장에 이어 수소연료전지 신공장 건설도 추진 중이며, 내년까지 이천삼백 명을 신규 채용해 청년 인구 유입에 기여할 전망입니다.